이렇게 동업하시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고용공단 제주 발달장애 훈련센터의 이지혜 센터장님,
해준 부모님들의 적극적인 응원, 김광수 교육감님 자리에 함께해 주신 가족과 부모가 자폐성 장애인의 생애주기 전체를 돌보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장애인이 더 나은 삶을 살고 사회적 홀로서기를 할 수 있도록 사회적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발달장애 가족의 여정과 성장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 심포지엄에서 의료적 지원체계 등을 깊이 고찰하여 발달장애인과 가족들이 더 나은 삶을 모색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실 빌겠습니다.
수많은 고민과 반복되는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접하며 가족으로서의 행복감과 함께 좌절과 다시 일어섬을 반복하며 인생의 여정을 함께 걸어간다고 여겨집니다. 올해의 제주특별자치도 발달장애 자폐 스펙트럼 심포지엄을 통해 작지만 발달장애인과 가족 여러분의 성장에 기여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물심이
비중이 있어서 어,
지역사회 관계자 여러분과 전국에서 먼 걸음.
의 주제는 발달장애인의 가족과 가족의
발달증진센터의 이정숙 센터장님, 양산 부산. 어, 저는 제주.